이 고추는 습해에 약하고 배수가 잘 되는 그런 토양을 선호합니다. 어, 마사토를 어느 정도 섞어 주시면은 어, 물 빠짐이 좋아지고 고추 뿌리 주위에 물기를 머금고 있는 어, 그런 현상을 어, 막을 수 있습니다. 마사토의 입자 사이에 그 공기 흐름이 어, 원활해지고 토양의 통기성이 어, 높아집니다. 그리고 고추 뿌리의 그 호흡을 돕고 뿌리가 건강하게 자라도록 하여 역병과 같은 토양병의 발생 위험을 어, 또 낮춥니다. 그리고 토양 구조를 또 안정시키고 쉽게 붕괴되거나 어, 침전되는 것을 어, 막을 수 있습니다. 어, 고추밭의 토양은 식양토 또는 양토가 어, 좋으며 마사토를 섞어 사양토에 가까운 성질을 갖게 하면은 배수성이 더욱 향상됩니다. 사양토라고 하면 모래와 참흙 사이의 중간 정도의 특성을 가지는 어, 토양을 말합니다. 다른 말로는 그 모래 참흙이라고도 어, 말을 합니다. 어, 이 사양토의 주요 특징은 모래의 함량이 비교적 높고 마사와 점토의 성분을 적당량 어, 포함합니다. 내 고추밭에 마사 성분이 이십 퍼센트 정도 된다면은 고추가 요구하는 배수 양호 조건을 충족시키고 토양의 물리성을 개선하는 데 어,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 마사토는 배수와 통기성은 분명히 좋습니다. 하지만 양분을 보유하는 보수력은 어, 일반 흙보다 어, 떨어집니다. 마사토를 넣으신 후에는 어, 퇴비를 많이 어, 넣으셔야 됩니다. 자, 구독자님들, 지금 그 내 밭에 나가셔서 내 토양의 흙을 한 움큼 어, 쥐어잡고 내 토양은 어떤 성분인가 한번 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십일월, 십이월에 내 토양을 개선하지 못한다면은 내년 농사 아무리 방제를 잘 하시고 어, 밭에 토양 살충제, 살균제 아무리 넣으셔도 내년에는 또 병충해가 오니까 어, 지금은 우선 내 토양을 개선하는데 어, 집중하셔야 됩니다. 어, 내 토양이 사양토에 가까운 어, 토양을 만들려고 어, 계속 어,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물을 줬을 때 뿌리 근처에 물이 고여 있는 현상이 나타나면은 그 뿌리 부위에 어, 병원균들이 어, 잠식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물을 줬을 때 물 빠짐이 아주 좋은 어, 사양토 수준의 어, 고추밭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연작하시는 분들 어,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까 내년 고추 농사를 위해서 어, 내 토양에 마사 성분이 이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가 꼭 확인하시고 어, 지금이라도 마사를 어느 정도 어, 좀 섞어 주시기를 어, 제가 권해드립니다. 그렇게 하시면은 확실히 어, 병충해는 확 줄어듭니다. 이렇게 저는 내년 농사를 위해서 어, 지금 첫 작업을 했습니다. 어, 다음 작업은 석계 고토를 넣고 어, 로타리를 한번 칠 겁니다. 어, 그때 바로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